예, 오늘 또 이 한 주간도 우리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95편은 예배자의 합당한 자세, 찬양과 경배에 대한 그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95편부터 100편까지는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의 우주적 통치를 찬양하는 그런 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을 분명하게 경고하고 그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릴 것을 촉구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4장 7절을 보면은 아마 이 내용과 연결을 해보면은 다윗이 기록한 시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시의 배경이 바로 그 히브리서 앞장인 3장 7절에서 11절에 인용된 그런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강팍하게 하며 불순종하다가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던 그 사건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 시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바르게 예배하도록 권면하고 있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연결해서 성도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고 바르게 섬기려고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가, 사실을 오늘 말씀을 우리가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1절과 2절을 보면은 찬양과 감사를 올바로 우리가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백성들에게 구원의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도록 먼저 권면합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여기에 구원의 반석은 바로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씀인 것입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구원의 반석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대적들로 인해서 무수한 절망 가운데 처해 있지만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안전하게 되었음을 나타내는 그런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구원의 반석이다. 안전하다. 하나님이 나에게 안전한 분이다. 하나님만 안전하다. 이것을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어떤 자세로 우리가 찬양해야 될까요? 2절이 말하고 있죠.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로 그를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여기서 나아가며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새겨보면은 서두르다고 하는 뜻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서두른다고 하는 뜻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시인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일에 태만하였던 자리에서 빨리 일어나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기 위해서 속히 빨리 나가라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머뭇머뭇하지 말고 속히 나가라, 속히 나가라. 어제의 고통과 환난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해야 할 일을 찬양과 감사로 속히 하라, 속히 하라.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갈 때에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예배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혼자만 할 것이 아니라 지체들에게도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도록 권면한다. 모든 사람이 함께, 지체된 모든 사람이 함께 찬양하며 감사하도록 권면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기 위해서는 먼저 감사와 찬양이 앞장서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 최선을 다하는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자의 합당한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3절부터 7절 사이를 보면은 무릎 꿇고 경배하며 인도를 잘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인도함을 잘 따라서 가야 된다. 무릎 꿇고 경배하는 마음으로. 이제 시인은 지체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왜 찬양하라고 합니까? 3절에서 5절 사이를 보면은, 먼저 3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 위에 크신 왕이 되시며, 여기에 다신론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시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신들 위에 크신 왕이라, 다른 어떤 다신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4절과 5절에 보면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시고 그 위에 계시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찬양하도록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것은 경배를 받기 위해서, 찬양을 받기 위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늘 머릿속에 간직하고 있는 이사야서 4321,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요 가장 위대한 분으로 높이고 경배하지 않는 것은 가장 큰 죄악이 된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볼 때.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이 크신 왕이시며 창조주이심을 깨닫는 자는 하나님께 나가서 무릎 꿇고 경배하는 자라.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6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무릎을 꿇고 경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라는 거죠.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자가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백성이며 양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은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 음성을 듣거든. 그런 자들이 하나님 앞에 굽혀 경배하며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고 찬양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고 바로 하나님의 손길이 그 사람들을 인도해 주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만 의존하는 자에게 물과 꿀을 먹여주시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또 다윗은 시편 23편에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푸른 초장으로 잔잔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그리고 날마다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신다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 음성을 들려주시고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 우리가 어떤 굴복하는 이런 입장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고 찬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고 너는 내 거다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우리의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섬긴다고 하는 말씀은 따라서 순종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이라는 거죠. 그 삶이 바로 하나님과 관계 형성이 바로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너는 내 거야, 내 백성이야, 내가 기르시는 양이야. 너희가 내 음성을 듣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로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늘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 옆에서, 내 곁에서, 앞뒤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늘 인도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8절부터 11절 사이를 보면은 마음이 강팍해 말고, 마음을 우리가 강팍하게 말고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강팍하면 안 된다. 시인은 이스라엘 선조들이 하나님을 시험하였던 므리바와 광야 마사의 사건을 그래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그 이야기를 하잖아요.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강팍하게 하지 말라. 모세의 인도로 이스라엘이 르비딤에 이르게 되자 거기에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강팍해져 가지고 하나님과 그들과 함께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계시는가, 이 여부를 시험해 가지고 모세하고 막 다투기 시작해요. 지도자 모세와 다투어서 출애굽기 17장의 이야기죠. 이러한 결과는 이스라엘 민족의 마음이 강팍하게 됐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가져왔다는 거죠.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큰 실수를 범하는 이런 역사적인 사건이 거기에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교만하게 거절하고 공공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모독과 경멸로 대적하게 되는 것이 바로 마음이 완악하게 될 때, 하나님을 막 비교하고 시험할 때에 그러한 사건이 터지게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강팍하고 완악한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냥 그 당시에 다 쳐가지고 없애버릴 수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40년을 인내해 주신 것입니다. 40년을 인내하셔. 그래서 10절에 보면은 뭐라 그럽니까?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40년을 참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왜 모르노? 빨리 너희들이 알고 깨닫고 돌아와라. 기다려줬다는 거죠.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끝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11절에 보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다. 11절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기에 내 안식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말하고, 궁극적으로는 하늘나라의 안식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천국 백성을 가리키고 있다. 궁극적으로는 천국 하늘나라의 안식을 가리키고 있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고 대적한다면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안식에 참여할 수 없다 하는 그런 얘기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자는 결국은 천국 가지 못하고 지옥 간다는 이런 얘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도 여전히 그 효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똑같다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왜냐하면 성도의 생활에 있어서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의지하여서 순종하는 데 있기 때문에, 우리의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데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허리를 굽혀 엎드리는 것과 완악한 목을 쳐들고 반항하는 것은 삶과 죽음의 차이를 가져오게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곧은 백성이 된 거죠. 목이 쳐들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있는가 이렇게 따졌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명령 앞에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고 완악하게 하지 말고 기꺼이 약속된 말씀에 우리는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메시지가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 오늘도 찬송을 불렀습니다만 미국의 육군사관학교 출신으로 후에 목사가 되셨던 러셀 카터 목사님이 만든 찬송가. 이 러셀 카터 목사님이 하루는 이사야서 55장 22절을 막 묵상하는데 그 말씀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그 말씀이 너무너무 귀하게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399장 찬송을 만들게 됩니다. 군인답게, 사관학교 출신답게 그 목사님의 가사가 만들어졌죠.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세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그리스도인들이 요동하지 않고 굳게 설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말씀에 굳게 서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괜찮지만은 우리가 말씀 위에 굳건히 서자. 말씀 붙들고 굳건히 서자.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이 요동하지 않고 굳게 설 수 있는 것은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것밖에 없다. 영원히 요동함을 허락지 아니하리라. 말씀 붙들 영원히 요동함을 허락지 아니하리라.
아멘.
다시 말하면 말씀 붙든 자에게는 요동치 않도록 하나님이 허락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이 말씀 붙들고 이미 승리자가 되셨지만은 이 말씀 붙들고 남은 우리의 생에 멋있는 그리스도인의 영적 군사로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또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요동치 아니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듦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아니 영원토록 우리가 이 땅 위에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요동치 아니함으로 이 말씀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모든 예언의 가족들에게 이 놀라운 은혜와 복을 넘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